안녕하십니까. 통영 고성권에서 풀치 낚시하는 핑크고래입니다. 오늘 팔월 십일 토요일, 지금 시간은 오후 열 시 사십사 분입니다. 어, 요즘 날씨가 너무 말도 안 되게 더워가지고 낚시 갈 엄두가 안 납니다. 솔직히 지금 매물도에 지금 볼락이 벅벅 하는데도 못 가고 있습니다. 더위에 너무 취약해가지고 아, 너무 힘들어요. 오늘도 진짜 많이 망설였는데 아, 요번 주는 패스하고 다음 주에 혹시 조황이 그래도 볼락이 나오면 한번 출조할 생각입니다. 아, 지금은 요 두포리에 풀치 낚시하러 갑니다. 풀치. 지금 마산 원전적은 한 이 지 정도 되는 것들이 잘 나오고 있어요. 거기는 근데 풀치보다 조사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기는 못 갈 것 같고, 우리 요 집 뒤에 두포리에 지금 마리수하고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하러 갑니다. 지금 온도가 한 이십육 도 정도 되네요. 이 정도면은 해볼만 합니다. 가가지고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 마리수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형님들, 포인트 도착하고 채비를 끝냈습니다. 오늘 채비는 볼락대에다가 천번 릴, 제 볼락할 때 쓰던 장비 그대로 해가 들고 왔습니다. 지그헤드는 역지그 삼 그램 달았습니다. 저 포인트 앞에 가가지고 이 인치 baby sardine 달아가지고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. 와, 포인트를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이는 게 전부 다 해파리입니다. 우와, 이럴 수가, 던질 수가 없어요. 와, 뭐 때문에 이렇지? 이래서 조사님들이 안 계신가. 이동할게요. 와. 자, 형들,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. 시간이 많이 늦어가지고 조사님들이 아무도 안 계시네요. 오, 첫 번째 포인트 그건 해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근데 여기도 해파리가 보입니다. 해파리가 물이 뜨거워서 그렇나.
자, 여기는 풀치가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몇 번 왔다 갔다 했다고 덥네요. 자, 아이고 물이 안 가는가 봐. 쓰레기가. 자, 삼 층부터 한번 던져 볼게요. 그나마 요는 해파리가 많이 안 보입니다. 자, 한 마리 몸으로 봐라. 요 풀치가 있으면 바로 퍼 갈 겁니다. 먹고. 오케이. 응? 먹고. 풀치가 아닌데? 전갱이가? 여기 전갱이. 아, 꼬리 잘라 먹겠네. 요거 그대로 한번 던져 볼게요. 무시 입질했노? 생긴 거는 전갱이 비슷하던데 전갱이는 아닌 것 같은데 뭐지? 조금 깔아앉혀 갖고. 오, 뭐고? 응? 우와, 뭐지? 우와, 전갱이가 진짜. 우와, 깜짝. 대까지 끌고 가피네.
와, 뭐지? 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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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뭐고, 뭐고, 뭐고. 뭐고. 우와. 우와, 이 무슨 일이야. 이거 뭐, 뭔데, 이거? 우와. 아이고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우와, 우와, 감당이 안 된다. 우와, <laughs> 뭐, 우와. 진짜 전갱이가, 이거 전갱이 없는데. 우와. 어, <laughs> 큰일 났다. 행 감시입니다, 감시. 감시가 물었다. 와, 나 미치겠다. 이거 어찌 되는 거? 우와. 공기 좀 밀어. 공기 좀 밀어. 와, 한 삼십 넘 끊는데. 우와, 미치겠다. 이거 어쩌노? 이거 어찌 되노? 와, 이거 큰일 났다. 아, 감시 베이비 사디는 말라먹노. 와, 또 죽겠네. 공기 더 밀어. 와, 이거 실리다, 실리다. 줄 실리다. 와, 이거 어찌 되노? 와, 미치겠네. 자, 절로, 일단 절로, 절로 끌고 가자. 우와, 와, 이 무슨 일이고, 이거. 와, 따. 아이고, 한 삼십 정도 되겠다. 보입니까, 형님들? <laughs> 와, 큰일 났다. 미치겠다. 와, 이거, 들, 드럽봉 되겠나 모르겠다, 이거. 와, 이거 힘, 힘들다, 힘들다. 힘들다, 큰일 났다. 아이고, 큰일 났다, 이거. 어째 되노? 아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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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, 가, 감시가 말라무노, 이거 지금 미치겠네. 이거 개파에 좀 올리가. 와, 저, 저, 조금만 더 올라나. 됐다. 와, 이거 <laughs> 미치겠다, 진짜. 줄 주고. 와, 와, 니가 뭐 한다 무노. 와, 아이고, 아이고. 잡았다, 이. 가만히 있어라. 움직이면 큰일 난다. 카메라 떨어진다. 우와, <laughs> 미치겠다. 와, 이분에. 아, 바늘 정확하게 꼽아빗네. 아, 니가 <laughs> 말라고. 자, 형님들, 감시 보자. 딱 삼십, 삼십일 정도 되겠습니다, 형님. 와, 기도 안 찬다 진짜. 배가 많이 고팠는가 봐. <laughs> 일단 킵. 아들 꽂아야지. 우와. 아, 멋지네. 와, 형님들, 고등어가 나옵니다. 고등어가. 와, 사이즈도 괜찮네. 한 이십? 손맛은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야옹이 밥 줄게요. 으차. 야옹이 없나? 야옹아.